렉서스코리아가 대표 하이브리드 세단 ES의 7세대 부분 변경 모델인 뉴 ES300H를 국내 출시했습니다. ES는 과거에 조용한 강자, 정숙성의 대명사로 불리며 렉서스를 하이브리드의 명가 반열에 올리는 데 큰 공을 세웠는데요. 7세대부터는 기존 모범생 이미지에 잘 놀기까지 하는 반전 매력을 더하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신형 모델의 경우 외관 디자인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꼼꼼하게 살펴보지 않으면 차이를 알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전 모델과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을 꼽으라면 헤드램프 부분으로 LED 램프를 사다리꼴 모양에서 직사각형으로 바꿨고 주간 주행등과 방향 지시등은 보다 입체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측면은 수평으로 길게 뻗어나가는 벨트 라인과 풍부한 캐릭터 라인을 통해 입체적이고 역동성 넘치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또한 완만하게 떨어지는 roofline을 통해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F스포츠 모델의 경우 mesh 패턴 그릴을 사이드 그릴까지 확대해 wide한 look을 연출했으며 후면에는 강렬한 느낌의 jet black plating을 적용하고 휠도 블랙 색상으로 마감해 퍼포먼스 차량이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실내의 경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F스포츠만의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F스포츠 전용 시트는 블랙과 레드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돼 다이내믹함을 강조했고 곳곳에 고급 마감 소재를 적용해 고급감을 높였습니다. 내부 구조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해 주행 중 자세 변화나 시선 이동을 최소화하면서 손끝으로 차량을 조작할 수 있도록 각종 조작 기능과 화면을 최적 배치했습니다. 또 옆으로 확장되는 느낌의 instrument panel과 쭉 이어진 door trim 디자인은 실제 넓이보다 실내 공간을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신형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중앙 디스플레이입니다. 신형 모델에는 12.3인치 고해상도 모니터에 터치 스크린을 적용하고 기존 대비 112mm만큼 앞으로 당겨 운전자의 조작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계기판 상단 우측에는 주행 상황에 따라 변경할 수 있는 drive mode selector를 배치했습니다. 2열은 공간을 넉넉하게 설계해 탑승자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여유로운 legroom과 headroom은 기본이며 air vent와 USB 충전 포트 등 편의성을 갖췄습니다. 주행 성능은 2.5리터 가솔린 엔진에 대용량 배터리와 2개의 모터를 탑재해 충전 상태에 따라 저속에서 모터만으로 주행이 가능하고 주행과 동시에 충전도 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합산 최고 출력은 218마력이며 최대 토크는 22.5입니다. 연비는 뉴 ES300H의 경우 리터당 17.2km이며 F스포츠의 경우 리터당 16.8km를 자랑합니다. 안전주행을 돕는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 플러스도 한층 강화됐는데요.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은 감지 범위가 확대됐으며 Dynamic Radar Cruise Control은 커브 감속 기능이 새로 추가됐습니다. 또한 긴급 조향 어시스트 지원 기능도 추가로 탑재됐습니다. 렉서스가 최근 일본 불매운동 여파에서 벗어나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뉴 ES가 boost 역할을 해줄지 기대됩니다.